대한민국 경제, 정치적 혼란 속 붕괴위기 마이너스 파이낸셜 타임스, 한국 금융시장 패닉, 제이 외환위기 온화, 마이너스 블룸버그, 정치적 불확실성이 한국 경제 발목 잡다, 마이너스 로이터. 최근 주요 외신들의 헤드라인입니다. 대통령 탄핵 정국과 맞물려 한국 경제가 급격한 하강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환율은 연일 급등하고 코스피 지수는 폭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한국 시장을 떠나고 있고 글로벌 신용평가사들은 한국의 국가신용등급 하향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대로 우리 경제는 무너지고 마는 걸까요? 저는 이제 은행 대출도 막히고 가게 운영도 어려워서 더 이상 길이 안 보입니다. 주식도 반 토막나고 집값도 폭락하고 자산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어요. 청년들은 취업할 곳도 없고 물가는 올라가고 앞이 막막합니다. 전국 각지에서 들려오는 시민들의 한숨소리입니다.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요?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일월 대한민국의 경제 현황을 심층 분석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최근 정치적 격변기 속 우리 경제의 실상과 전망에 대해 구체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외환시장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지난달 평균 천삼백이십 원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상승한 수치입니다. 특히 정치적 불확실성이 고조된 이후 하루 평균 변동폭이 십오 원을 넘어서며 이천이십사 년 평균 변동폭 팔 점 삼 원의 두 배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율 변동성 확대는 수출 기업들의 수익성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달러 대비 원화 약세로 인한 환산 이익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원자재를 수입하는 중소기업들의 경우 원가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주식시장을 살펴보면 더욱 뚜렷한 변화가 감지됩니다. 코스피 지수는 최근 한 달간 이천팔백오십 선에서 이천육백 선까지 하락했다가 다시 반등하는 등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외국인 투자자들의 순매도 규모는 지난달에만 사 점 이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사 년 월평균 순매도 규모 일 점 팔조 원의 두 배가 넘는 수준입니다. 그러나 우리 수출 기업들의 실적은 여전히 견고한 모습입니다. 반도체 산업을 살펴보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지난달 수출액이 칠십팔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십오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인데요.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증가로 인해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 판매가 크게 늘어난 것이 주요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산업도 주목할 만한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은 지난해 사 분기 기준 이십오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현대차그룹의 전기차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십팔만 오천 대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내수시장의 양극화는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가계소득 상위 이십 퍼센트와 하위 이십 퍼센트의 소득 격차는 지난해 사 분기 기준 오 점 구 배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에 오 점 육 배에서 더욱 확대된 수치입니다. 물가 상승 압박도 여전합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특히 신선식품 물가는 팔 점 오 퍼센트 상승했으며 공공요금은 사 점 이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 외식 물가의 경우 무려 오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며 서민들의 생활고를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청년 실업 문제도 악화되고 있습니다. 십오에서 이십구 세 청년 실업률은 지난달 팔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상승한 수치입니다. 특히 대졸 신규 취업자 수는 전년 동기 대비 십이 점 삼 퍼센트 감소한 십팔만 이천 명에 그쳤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위축도 두드러집니다. 한국부동산원 통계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천이백삼십사 건으로 이는 전년 동월 대비 사십오 점 삼 퍼센트 감소한 수준입니다. 특히 강남 삼 구의 경우 매매 거래량이 전년 동기 대비 육십이 점 칠 퍼센트 감소하며 시장 경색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가계부채도 우려할 만한 수준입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사 분기 말 기준 가계신용 잔액은 천칠백구십이조 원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특히 신용대출 증가율이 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생활비 목적의 대출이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대응 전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기업들의 경우 환헤지 비율을 상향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합니다. 현재 주요 수출 기업들의 평균 환헤지 비율은 사십오 퍼센트 수준인데 이를 칠십 퍼센트 수준까지 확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분석입니다. 둘째, 개인 투자자들은 포트폴리오 재조정이 필요합니다. 주식시장 변동성이 확대된 만큼 안전자산 비중을 확대하되 우량 배당주 중심의 투자 전략이 권장됩니다. 현재 코스피 시장의 평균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셋째, 가계의 경우 부채 관리가 시급합니다. 현재 가계부채 평균 금리는 칠 점 이 퍼센트인데 변동금리 대출의 경우 고정금리 대출로의 전환을 적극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부 정책 방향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이번 주 발표한 경제 안정화 방안을 통해 다음과 같은 대책을 제시했습니다. 우선 삼십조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는 긴급 경영 안정자금 십이조 원, 청년 창업 지원자금 오조 원, 소상공인 디지털 전환 지원금 삼조 원 등이 포함됩니다. 한국은행도 시장 안정화에 나섰습니다. 지난 금융통화위원회에서는 기준금리를 현행 삼 점 칠오 퍼센트로 동결했지만 필요시 시장 안정화 조치를 실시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다음과 같은 점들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가계 비상금 확보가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은 최소 여섯 개월치 생활비에 해당하는 금액을 현금성 자산으로 보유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둘째, 고정지출 절감이 필요합니다. 현재 가계 평균 고정지출 비중은 수입의 육십칠 퍼센트 수준인데 이를 육십 퍼센트 이하로 낮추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셋째, 직무 역량 강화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에이아이, 빅데이터 등 디지털 기술 관련 역량을 키우는 것이 중요한데요. 현재 국내 기업의 팔십칠 점 삼 퍼센트가 디지털 전환을 추진하고 있는 만큼 관련 인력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일월 대한민국의 경제 현황과 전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불확실성이 큰 시기인 만큼 차분하고 신중한 대응이 필요한 때입니다. 앞으로도 주요 경제 지표들의 변화를 면밀히 살펴보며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동산 시장은 더 심각합니다. 강남 아파트 가격이 일 년 새 삼십삼 퍼센트나 떨어졌다는 거 들어보셨나요? 신도시도 이십팔 퍼센트, 재건축 아파트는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지방은 어떨까요? 광역시 기준으로 평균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고 미분양 물량이 오 점 이만 호나 됩니다. 작년보다 백오십팔 퍼센트나 늘어난 거예요. 제가 최근에 만난 삼십 대 직장인분의 사연이 정말 가슴 아팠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팔억 원에 분양받은 아파트가 지금 시세가 오 점 오억 원이래요. 이 점 오억 원의 마이너스. 거기다 중도금 대출을 못 갚게 된 상황이에요. 이런 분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산업 현장도 휘청거리고 있어요. 우리나라 효자 산업이었던 반도체, 지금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수출이 작년보다 삼십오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세계시장 점유율이 이 위에서 사 위로 떨어졌고요. 자동차는 더 심각한데요. 전기차 시장에서 우리나라가 중국에 밀려서 오 위로 떨어졌어요. 특히 충격적인 건 자동차 부품 업체들의 도산 소식입니다. 작년 한 해에만 여든세 개 업체가 문을 닫았어요. 사 점 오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다는 거죠. 에이아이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신산업은 어떨까요?
여기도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특허 출원에서 우리나라가 육 위에 그쳤고 시장 점유율은 삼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해요. 이차 전지는 특허 분쟁에서 지면서 주요 시장 진출이 막힌 상태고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일자리 상황은 더 암담합니다. 청년들 정말 힘들죠? 이십 대 실업률이 십이 점 삼 퍼센트예요. 체감 실업률은 이십오 점 팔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구직을 포기한 청년만 사십삼만 명이래요. 역대 최대 수치입니다. 사천오십 대도 상황이 심각한데요. 실직자가 작년보다 삼십이 퍼센트나 늘었어요. 재취업률은 이십 퍼센트도 안 되고요. 자영업자들은 한 달에 평균 삼 점 팔만 개의 가게가 문을 닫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만난 한 대기업 직원분 얘기가 생각나네요. 이전자라고 하는데 사십 대 이상 직원의 삼십 퍼센트가 희망퇴직을 하게 됐대요. F자동차는 공장 가동률이 사십오 퍼센트로 떨어져서 비정규직 구십 퍼센트를 내보냈고요. 왜 아이엠에프보다 더 위험하다고 하는 걸까요? 아이엠에프 때와 비교해서 지금이 더 위험한 이유를 몇 가지만 말씀드려볼게요. 첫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계부채가 삼 배 이상 많습니다. 둘째, 부동산 거품이 그때보다 훨씬 더 심각해요. 셋째, 산업 전반의 경쟁력이 약화됐습니다. 넷째, 인구절벽으로 내수시장이 무너지고 있고요. 다섯째, 세계 경제가 블록화되면서 수출 회복이 쉽지 않습니다. 거기다 아이엠에프 때는 정부가 돈을 풀어서 살릴 수 있었는데 지금은 정부도 빚이 너무 많아서 그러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정부 차원에서는 가계부채 연착륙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채무조정 대상을 확대하고 이자율 상한제도 도입한다고 하네요. 백조 원 규모의 산업구조조정 기금도 조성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우리 개개인의 준비겠죠? 첫째, 당장 할 수 있는 건 빚을 줄이는 겁니다. 특히 변동금리 대출이 있으신 분들은 고정금리로 바꾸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둘째, 투잡이나 쓰리잡을 준비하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부업으로 월 백만 원 이상 버신다고 합니다. 셋째, 불필요한 지출은 최대한 줄여야겠죠? 커피 한 잔, 밥 한 끼가 아쉬운 시기가 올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면서 오늘 이야기가 좀 무거웠죠? 하지만 이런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걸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과 모르고 당하는 건 정말 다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로 만나본 위기 생존자들의 구체적인 노하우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존 노하우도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위기를 이겨내보아요. 감사합니다.